자, 뒤로 조심스럽게 간 다음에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벽 콤보 탁! 그 다음에 점프 사 번 투명의 <laughs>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모자입니다. 자, 오늘은 티플의 대명사인 소닉 이거의 완전한 투명 버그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봅시다. 우선 준비물은 각성옷 변경 구십구 로벅짜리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디폴트가 아닌 다른 걸 눌러주시고 이제 가운데 apply를 누르면 되는데요. 이제 소닉 궁을 켜준 다음에
遊びは終わりだ。
これで全て終わらせる궁!
これで全て終わらせる。
탁! 자, 이제 대시한 다음 사 번을 써주면 되거든요. 타이밍은 살짝 안 맞아도 촥! 이렇게 그냥 투명해집니다. 근데 이 투명 버그에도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촥, 촥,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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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바로 옆대시를 못합니다. 다른 스킬은 마음껏 써지는데 이 옆대시 투명화 플러스 사 번 투명 때문에 나는 버그라 그런지 이 옆대시를 쓰면은 모습이 그냥 드러납니다. 그래도 좋은 점은 누가 제접해도 안 보인다는 거? 예. 아무튼 옆대시라 하면은 이렇게 그냥 보이게 됩니다. 샥! 그래서 소닉 궁은 사 번을 최대 두 번은 쓸 수 있으니까 실수 한 번은 괜찮은 거죠. 샥, 샤라락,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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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백대시, 앞대시는 써도 괜찮습니다. 예, 뭐 이렇게 옆대시만 안 될 뿐이죠. 그럼 궁 써보러 가봅시다. 자, 먼저 궁을 채워준 다음에 이제 궁을 써줍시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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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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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그치. 차라락, 삭, 탁. 바로 수면버그를 써봅시다. 어, 잠깐만. 대시를 못했다. 아이고, 마지막 기회가 남았군요. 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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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차라락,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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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케이. 삼 번! 자, 이제 다시 사 번 쿨 돌죠. 탁! 아유, 평타로 그냥 죽여야겠다, 이거. 톡! 오케이. 너까지 마무리! 아유, 아깝다. 이제 슬슬 지금이니! 사 번! 촥! 삭! 오케이, 이제 투명이 졌죠? 저 실패인 분들 이제 죽여줘야겠대요. 예, 뭐, 삭! 삭! 사라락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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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삭. 얘들은 근데 별로 반응이 없네요. 투명에 적응했나? <laughs> 어, 야, 저기 싸운다.
아이, 아이, 까비. 저 죽었네. 하나, 둘, 셋. 삼 번. 차. 하나, 둘, 셋, 넷. 벽건보. 하나, 차. 깡. 사. 점프하고 사 번 투명액. <laughs> 투명액이래. <laughs> 야, 아니 뭐 투명액이랑 뭐 투명 버그나 뭐 별 차이는 없죠? 예. 네, 얘는 좀 하자가 있다는 거? 예. 자, 이 삼 번으로 사, 차. 오케이. 이 친구는 나이트 차일드 emote를 쓰고 있군요. 쓰지 마. 사. <laughs> 음, 뭐야? 야, 왜, 왜, 왜? 뭐야? 갑자기 다른 친구에게 달려갔습니다. 어이구, 뭐지? 제가 쳤다고 생각하는 건가? 진짜 뭐지? <laughs> 쟤를 막 두들겨 패는데? 오케이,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여기 이런 멈춰있는 친구들 뒤로 가서 이렇게 날개를 달아주면은, 오, 아, 아, 잠깐, 아, 눈치챘네. 아이, 어휴, <laughs> 뭐야, 잠깐만, 잠깐, 잠깐. 야, 잠깐, 제 카타나가 보이는데요, 이거? 야, 이거 <laughs> 뭐지? 버그인가? 야, 이 투명 버그에 버그가 있어. 삼 번, 촤라락, 사. 어? 아, 삼 번 쓰면은 칼이 다시 사라지네. 오케이. 귀중한 정보를 얻었군요. 이 번. 네, 알까비. 이거 진짜 다 좋은데 옆대시만 가능했다면 이거 그냥 사람들 다 쏠고 다닐 수 있었을 텐데. 아, 왜 투명 버그에는 하나씩 하자가 있는 거지? 왜지? 아, 이 정도면은 개발자가 일부러 넣은 게 아닐까요? 이거? 일 번 착. 오케이. 어휴, 빠따궁은 잘 모아주면 진짜 골로 가기 때문에 거리를 좀 벌려줍시다. 어휴, 저기로 가구나. 투명 상태에서 혹시 킬이모트 쓰면은 투명 풀리나? 샤! 아, 오, 아니네요? 방금 그냥 투명했어. 그지? 그냥 투명하더라고. 오케이. 음. 오, 이모트도 이펙트가 나오네요? 잠깐만, 잠깐, 잠깐, 이거 카타나가 구르잖아, 이거. 근데 여기 살짝 보호색이라 안 보일 것 같은데? 그지? 음, 잘 안 보이긴 하네, 확실히. 보호색이라 가지고 이게. 어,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깡그라가가 삭! 아유, 안 맞았네, 이게. 오, 잠깐만, 야, 잠깐, 잠깐, 삼 번이, 야, 이걸 맞추네, 이걸? 와, 너무 평화로워. 나도 이모트나 쓸까? 뭐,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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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저 보이세요? <laughs> 아니구나. 이야, 바로 물음표가 날아오네? <laughs> 자, 이분 이제 걸어가실 때 등 뒤쪽으로 가가지고 평타를 지금! 삭! 오케이. <laughs> 물음표. <laughs> <laughs> 아, 재밌어. 아, 재밌다, 재밌다. 오케이, 삼 번. 차. 어이구. 저는 이제 저분한테 삼 번 썼는데 다른 사람이 굴러오네요. 음. 음. 이모트를 주겠다고? 오, 진짜 줄까? 내가? 진짜로? 오케이, 나 드러냈어. 뭐야, 진짜 주네? 와, 야, 이모트를 진짜 주네요, 얘는? <laughs> 야, 이걸 진짜 주네? 와. 뭘로 넣었을까요? 한번 봅시다. 크라이 빼고, 매드, 어, 고릴라, 오케이, 안 좋은가 봐. 오케이. 다시 투명해집시다, 그러면. 샤라라라라라. 탁, 탁. 자, 다시 투명을, 아, 뭐야, 이거. 왜, 왜, 왜 그래. 얜 좀 때리고 투명해줘야겠다. 삭, 사라라라라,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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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삭, 톡. 아이고, 아이고, 얘 방어, 방어 안 되네. 아유. 이 번, 삭. 야, 잠깐만. 야, 이게 삼 판, 삼 탈 안 맞아, 이게? 와우. 이게? 차. 아유, 어, 나 죽나? 아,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자, 어, 잠깐, 오, 잠깐, 잠깐, 진짜 죽나, 이거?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다행히 살았군요, 이제. 다시 투명해진 다음에, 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튀자, 이대로 튀자. 도망쳐. 모습 드러내시면 저도 이모트 줌. 오, 진짜로? 안 줄 것 같은데? 흠. 일단 줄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그냥 드러내 볼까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삭. 아이? 아이? 아, 잠깐, 잠깐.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잠깐, 이분 사이즈가 굶기셨나, 이거? 오우. <laughs> 아니, 진짜네? 와. 아니, 이모트 왜 안 줘요? 뭐야? 아, 이거 사기꾼이었네, 이거. 아, 일단 튑시다. 이렇게 삼 번으로 멀리 밀어낸 다음에 도망쳐. 이대로 도망쳐. What? <laughs> 야, 이게? 와, 아니 뭐 눈물 없니 맞냐? 와, 아니 심지어 나한테 쓴 것도 아니잖아. 아, 이걸 그냥 운빨로? 아, 이분은 뭐지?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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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정답. <laughs> 야, 저번에 진짜 사기꾼이었네, 저거. 뭐? 아니, 너희들 나한테 악감정이니? 왜 그래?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나 뭐 했는데? 까그라가가가가.